아, 좋다. 큐. 오, 야, 이거 아니 그냥 카메라에 갖다 대 들이대는 게 다 그림이 그림. 예? 죽여주는데요. 예? <laughs> 야, 이, 이, 이거 좋다, 이거. 이거. 어? 야. 어, 이쁘다. 큐. 큐. 어, 미나 씨, good shot. 예. 예. 좀 더 앞으로. 예. 큐.
제대로 하시죠.
예, 큐. 야, 이 커트도 좋네, 이 커트. 예? 예, 선배님. 야, 이게 카메라 들이대는 거마다 다 그림이네, 그림이야.
고생하셨습니다, 감독님.
어, 수고했어, 수고했어. 예? <laughs>
고생은 뭘. 그 앞으로 있을 살인적인 스케줄에 비하면 껌이지. 근데 그 대본을 수정해달라고 했다고? 국장한테 얘기 들었어.
아, 네. 몇 가지 보완을 하면 좋을 것 같아서요. 대본 리딩 전까지는 수정이 돼야 될 텐데 이 작가님이 너무 생각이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. 옆에서 얘기 좀 잘 좀 해주세요. 그럼.
어, 그래, 그래. 어. 아, 들어가. 아이, 참, 이 작가 이거 정말. 아, 수정을 해달라 그러면은 수정을 해주면 될 거지. 또 버티고 있는 모양이나, 이거. 아, 참. 선배님, 이 선배님이 한번 나서야겠는데.
몰라서.
아니, 그 이 작가 걔가 보기보다 좀 맹랑한 구석이 있다니까요, 걔가. 저번에 문국장 계시...
맹랑한 게 아니라 뚝심인 거야. 그 정도 줏대도 없이 무슨 글을 써?
아니, 그, 아니 그래도... 그, 선배님! 형!
광수, 도대체 저 사진작가 섭외 누가 한 거야?
왜요?
성민아 빠돌이 마냥 아주 미나, 미나씨, 미나, 미나. 아주 짜증나 죽는 줄 알았잖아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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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
이런.
분장실에 없길래 먼저 들어간 줄 알았는데.
네.
뭐 그건 그렇고 앞으로 동고동락할 처진데 잘 지내봅시다.
죄송해요. 제가 손이 좀 더러워서. 그럼.
뭐야? 지금 설... 설마 이 슈퍼스타 강현민의 악수를 거부한 거야?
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야? 겉멋만 잔뜩 들어서 배우인 척 까부는 철부지야. 상대할 가치도 없어.
네, 씨피님.
이 작가 지금 제정신이야? 어?
예? 무슨 말씀이신지.
아니 다른 사람도 아니고 성민아가 수정을 해달라는데 왜 버텨 왜? 여러 번 할 거 없고 성민아가 하자는 대로 고쳐줘.
안 어울리네요. 대표님한테 참 안 어울리는 건물에다가 남루한 사무실.
그거 확인하러 온 거야?
그 작...